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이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하나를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업이 같으므로 함께 거하여 일을 하니 그 업은 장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그 하는 내용이 뭐냐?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거하는 겁니다. 오늘은 어, 우리가 지금 어, 이 구약 성경에 왜 하나님께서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 그리스도 어, 메시아를 하필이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아브람, 이 아브람입니다. 자, 택해가지고 아브라함이라고 했네. 어, 왜 이렇게 변화를 시키느냐? 아브람이 아브라함 되도록. 어, 이 구약 성경에 기록된 내용이 뭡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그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구약 성경에는 이 메시아이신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그 집을 통해서요. 아브라함의 집, 아브라함. 자, 이 집이죠. 이 가문 열 통해서 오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신약에 와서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오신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전부 다 아브라함의 아들들이 돼야 돼요. 어, 갈라디아서 그 삼 장입니다. 육 절에서 칠 절에요. 아브라함의 아들들 자손이 돼야 된다고요. 자, 그리고는 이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에 와서 하나님의 아들들, 아들. 자, 이렇게 돼가지고 실질적으로 로마서 그 팔 장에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요. 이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이죠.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느니라. 자, 여러 이 양자의 영 물론 아버지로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조금만 이 복음 속으로 들어가서 이 복음을 이해를 하면은, 갈라디아서 사 장입니다. 사 장 육 절이에요. 조금만 더 이해를 하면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입니다. 사 장 육 절에 이제는 양자의 영이 아니라 그 아들의 영입니다. 아들의 영. 어, 이 전문성이 뭐냐? 복음의 전문성. 여러분들이 이 복음의 전문성요. 신학자처럼 뭐 말씀을 깊이 파고 쪼개고 이러라는 게 아닙니다. 조금만 이해를 하면은, 복음을 조금만 자세히 보면은 여러분에게 이 전문성이 나타나요. 그래서 양자의 영을 받은 거하고 아들의 영을 받은 거하고는 다릅니다. 분명히 달라요. 똑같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낳은 아들하고 삼아준 아들하고는 차이가 난다니까요. 그 대표적인 예로 그 제가 이렇게 그 정은이라는 영화 봤거든요. 전쟁터에 나가는데 아들이 하나밖에 없어서 한 아들을 그 이렇게 군인 장군인데 그 친구의 친구가 전쟁터에 가가지고 죽었으니까 그 아들을 양자로 삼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쟁터에 보내는데 중요한 작전인데 누구를 보내느냐? 자기 친아들을 보내요. 그 이 먼전한 아들이 내가 형인데 내가 가야지 왜 아버지 동생을 보냅니까? 똑같이 아버지라고 불렀거든요. 그 형이, 형이 책임감이 있으니까 내가 그렇게 가야지 위험한 전쟁터에 왜 나를 안 보내고 동생을 보내느냐고. 그 아버지의 속마음은 뭐예요? 그 친구 아들 발라, 아빠도 죽었는데 친구 아들 남았는데 저거 마저 죽어버리면 씨가 끊기거든. 차라리 내 아들 죽는 게 낫다 이거입니다. 그래서 안 보내는 겁니다. 그게 이제 차별이 되는 거죠. 똑같은 아들로 삼아준 거하고 낳은 거하고는 달라요. 자, 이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복음, 복음을 조금만 이렇게 깊이 이해한다 이 말은 여러분들이 복음의 전문성입니다. 어제도 제가 그 뭐 육십오 세인가요? 육십오 세면 아직도 젊잖아요. 어, 일반 교회도 다녀보고 저 다락방 하는 교회도 다녀봤대요. 그것도 육 개월 가까이를. 그 이제 개인 양육도 받아보고 그랬는데 차라리 이럴 바에는, 물론 복음이 이해가 안 됐겠죠. 이럴 바에는 절간이 있는 이런 데 가가지고 그런 분위기가 자기가 더 편안하다는 거예요. 맨날 와가지고 같은 얘기 반복하니까.
같은 얘기 반복이 뭐냐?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그럼 해결자면은 자기가 진심으로 정말 간절하게 영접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 단계가 안 가는 겁니다. 영접만 하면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집안에 이제 아버지가 이렇게 절에 있으니까 이 만나는데 탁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이 사람이 뭐에 고민을 하는지. 그래서 제가 다른 얘기 안 하고 나도 예수 믿는데 이래 살다가는 차라리 죽는 게 낫다. 그래서 정말 한번 작심하고 달려든 적이 있다. 그랬더니 응답 오더라. 자기는 응답을 못 받는데요. 그래서 이제 복음을 조금 설명을 하니까, 설명이 아니죠. 간증인 거죠. 왜 예수 믿는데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다는데 살아계신 증거를 못 받느냐. 그 얘기하니까 사람이 마음문을 열고는 영접을 또 새로 하더라고요. 내가 새로 하자 그랬거든요. 이건 재영접 아니다. 당신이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 초, 중, 고, 자, 여기까지는 여러분 학교 교육이 뭘 가르칩니까? 기본입니다. 정말 인간, 인간, 인간으로서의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일본어 능력 시험을 쳐도 대학 수준을 치는 게 아니라 일본어 능력 일 급 합격하면 고등학교 졸업한 수준 돼요. 그 이제 일반적인 삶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기본을 넘어서 이제는 어디로 가요? 대학을 가잖아요. 대학을 가면 뭐 합니까? 전문성을 배우잖아요. 전문성. 일, 이 학년 때 교양 배우고 삼, 사 학년 가서는 이제 자기 진로를 확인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전문성이 되면은 이제는 뭐 합니까? 대학원에 가가지고 전문화가 되잖아요. 이런 것처럼 어 이렇게 성장을 해야 된다. 이 에베소서, 에베소서 그 뭐 사 장 십삼 절입니까? 이렇게 신앙생활도 성, 성장을 해야 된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된다. 이렇게 성장해야 말 알아듣더라니까요. 금방 말을 알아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정말 이, 이 단계가 있어요. 자, 이 옛 언약, 이게 뭐죠? 옛 언약, 두 번째 언약, 두 번째 새 언약. 자, 이거, 이거 발판으로 토대를 세워가지고 기초를 세워서 이제 우리에게 뭐, 뭡니까? 새 계명을 주노니. 자, 이 새 계명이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언약 속에서 정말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할례를 받아가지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할 수 있는 이 새 계명. 자, 이걸 영원한 언약으로요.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이 새 계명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히브리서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 자, 이제 그리스도의 초보, 여기서 영접을 시킵니다. 영접하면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자, 영접해가지고 이 사람이 생명으로 분명히 태어나야 돼요. 그래야 거듭나는 겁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 자, 거듭났으면은 이제는 이 사람에게 전문성을 가르쳐야 돼요. 성령 세례요. 이거 받아가지고 혼에 있는 마음 생각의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생각 구원, 성령 세례 받아가지고, 그래서 결국은 어, 거룩한 마음이 돼야 예수님하고 소통이 되는 겁니다. 마음과 마음이 소통이 돼야, 영의 생명 살아난 거는 어, 아무 표시가 안 나잖아요. 근데 그게 인격적으로 실질적으로 마음으로 소통이 되어진다고요. 자, 이게 되어지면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성령 충만을 받는 거예요. 성령 세례도 안 받았는데 우리는 바로 예수 영접시켜 놓고 바로 그냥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 가르치잖아요. 그러니까 응답이 올 리가 없죠. 초월하시지 않는 하나님이신데. 그 성령 충만을 할 때 뭘로 온다 그랬어요? 예수 이름으로 온다 그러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과 이십육 절에 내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이 성령이 여러분을 진리로 충만하도록. 자, 요런 단계 속에 들어와 가지고 진짜 영의 구원, 혼의 구원, 몸의 구원이 이루어져야 그때부터 예수님이 요렇게 구원받은 사람을 세상에서 너무 귀중하기 때문에 발을 씻어주는 거예요. 덤으로, 특별 서비스로요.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이 너무나 기-, 희귀하고 귀중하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 지금 성경에 나오는 대로, 자, 우리가 엘리 제사장도 나오고, 자, 사무엘도 나옵니다. 이 사람은 역시 훌륭한 사람이었거든요. 사울 왕도 나옵니다. 자, 다윗 왕도 나와요. 그런데 자, 이 사람들이 자기, 자기 때에는 정말 제대로 믿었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가면 타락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에게 귀중하게 쓰임받은 이 후대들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들 타락해가지고 저주받았죠. 사무엘 선지자 아들입니다. 재판도 돈 받고 틀리게 해주죠. 다윗 왕 아들 솔로몬 아닙니까? 잘 나가다가 막판에 갔어요. 후대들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왜 그래요? 이들에게 진짜 우리, 우리는 예수는 그리스도 지금 막 달달달달 외워가지고 목사님의 아들이라도 외국 갔다 오면 외국에서 죽고 집에 와서도 죽고요. 이런 일들이 자꾸 벌어진단 말입니다. 왜 그러느냐? 후대들에게 뭐가 안 들어갔느냐? 예수 그리스도 모릅니까? 다 아는데. 진짜 이 새로운 언약이 아니면은 이들 속에 있는 뭐가 안 바뀌어요? 이사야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사람은 사람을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성령만이 사람의 속을 바꿔놓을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내 법을 네 마음에 성령으로 집어넣겠다는 거예요. 그 결국은 안 되는 게 뭐냐? 신명기 오 장 자, 일 절에서 오 절. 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중간에 중보를 합니다. 육 절에서 이십일 절에 십계명을요. 자, 그런데 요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에 우리가 지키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켜 행하겠다고. 해보니까 안 되거든요. 사십 년을. 그 결국은 뭡니까? 이러다가 우리 다 죽겠습니다. 살려주십시오 하니까 결국은 여기 갈라디아서 율법을 주신 이유, 그 십계명을 주신 이유가 어, 갈라디아서 삼 장입니다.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자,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이에요. 자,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 이게 이거 준 거예요. 네 힘으로 지켜봐라. 안 되는 거 알지? 그리고 누구에게로요? 그리스도에게로요.
아, 이건 우리가 지키는 게 아니구나. 그리스도 예수가 하나님이 지켜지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거구나. 이거 깨달으라고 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성령 세례는 필수적인 겁니다. 마음에 받는 성령의 세례. 그 대부분 목사님 예수 영접하면 성령이 마음으로 들어와 있어요. 진짜 웃기고 자빠졌네요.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게 영의 생명입니다. 영의 생명으로 내주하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혼에, 혼에 어, 성령 세례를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인도하시는 겁니다. 잘 이해를 하라고요. 인도, 내주해 계시는 거예요. 마음에 들어와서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가르치고 생각나고 깨닫게 하는 겁니다. 지켜주시는 거예요. 마귀의 생각으로부터. 어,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이걸로부터 차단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뭡니까? 몸의 구원입니다. 몸에다가 성령 충만. 뭘 줘요? 예수 이름으로요. 자, 역사를 일으키는 겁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타나는 역사. 성령 충만하게. 그래서 자, 이걸 가지고 실질적으로 여러분에게 준 이 예수 이름, 참된 성전, 살아 움직이는 교회, 사람과 함께 거하시는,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뭘로요? 이름으로요. 그래서 진짜 여기에 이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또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뭐, 성, 뭐 하는 겁니까? 증인이 되는 겁니다. 성령 앞에. 정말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 하늘에서 주신 생명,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하나님의 나라. 자, 이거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 지금부터요. 자, 교회 캠프요. 자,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빛을 가진 자가 맞다면 이 빛은 분명히 영광으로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영광이 어디 있어요? 이 얼, 영, 얼굴 빛을, 영광을 어디로요? 마음으로요. 여러분 마음속에. 그래서 지금부터 조금만 이 복음의 전문성, 그냥 뭐 들음, 들음 풍을, 들음 풍을 말고요. 맨날 들어가지고 구약, 구약 성경 보면서 지금 일반 교회들 보면 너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았다, 죄사함 받았다. 죄사함 받았는데 왜 주일날 와가지고 맨날 어, 이 죄를, 이 죄인을 언제까지 씻을 겁니까? 진짜 복음 조금만 이해해버리면요, 요 속으로만 조금만 들어가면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 가지고 이 말씀을 뭐 하라는 거예요? 묵상하라는 거예요. 조금만 묵상해 보세요. 자, 묵상하면은 요 말씀에 깊이 이해가 된다니까요. 조금만 이해를 하시면, 조금만 이렇게 집중만 해버리면요, 그러면 여기서 생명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서 역사 일어나거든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요. 살았고 활력이 있는 말씀. 여러분의 그 진짜 혼에 그리고 영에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여러분의 몸에요 살아나는, 그래서 정말 이렇게 각인 뿌리 체질이 되도록. 자, 이거 가지고 이제 두 번째요. 교회 안에서 이렇게 여러분이 진짜 힘을 받으면 이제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입니다. 현장에 가가지고 여러분이 별 말 안 해요. 정말 빛을 가지고 있으면 흑암이 무너져 버립니다. 그런데 지금 봐보세요. 저 미국, 미국이 세계 최강대국입니다. 중국도 강대국입니다. 그런데 자, 이들이 자세히 보면은 가가지고 하는 일들이 있어요. 중국도 전 세계 대학에다가 공자학과 만듭니다. 결국은 뭐예요? 우상숭배하는 겁니다. 공자 사상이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들어가가지고 개발해주고 하는 것 하면서 다 뺏어오고요. 왜냐? 결국은 이들 속에 역사하는 팀들이 뭐, 뭔 팀입니까? 뉴에이지 팀이거든요. 분명히 파고 들어가거든요. 프리메이슨들요. 그리고 요 유대인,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의 사위가 유대인입니다. 그 지금 이스라엘을 왜 수도 바꾸고 예루살렘으로 바꾸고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까? 영향이 가거든요. 그러면 이들 단체는요, 영적 문제 안 들고 옵니까?
들어가서 정복하고는 집어넣어버리잖아요. 다행히 일본은 요 정복하고 난 일본을 잠시 장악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선교사를 사백 명 가까이 일본에 보낸 거예요. 전문인들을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처음에는 복음을 가지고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여기 와가지고 세상 종교에 먹혀버린 거예요. 사실은. 뱀에게 먹힌 겁니다. 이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여기 묶여버린 거예요. 이 뱀에게요. 그래도 이제 명맥이 살아있긴 한데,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정말 이들을 살리는 요, 요 박살을 내버리는 살리는 캠프 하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입니다. 이제는 정말 우리가 어, 선교하는데 지금 교회에 와 있는 다민족입니다. 뭐 일본에 오면 어느, 어느 나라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에서 들어오고 한국에서 들어오고 어, 일본 현지인가 대부분 보면 필리핀에서 이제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들 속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이 정말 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확한 복음, 전문성이란 말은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있느냐는 거예요. 이천 년 만에 회복되든 뭐 삼천 년 만에 회복이 되든 정말 올바른 복음 가지고 있느냐. 여러분들 자꾸 가가지고 요 다른 복음 요거 전하면 결국은 망하거든요. 다른 거 틀린 거 멸망할 거니까. 그 다른 복음이 뭡니까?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거 가지고 있으면 더 직계 옳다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정말 다른 복음, 제자들에게 다른 복음, 여러분이 정말 메시지만 제대로만 메시지요. 메시지 올바르게 가진 제자만 남겨놓으면요. 올바른 메시지. 그게 영원한 언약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이 영원한 언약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영적 서밋으로 가버려요. 어제 그 만난 분이 다른 얘기 안 했어요. 정말 그 다음 단계로 솔직하게 가고 싶은데 이제는 이 전문성으로 가고 싶은데 복음을 성경 읽고 다 하는데 그 이 연결되는 고리가 있잖아요. 중요한 고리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요 마태복음 십육 절, 요런 연결 고리 있거든요. 자, 그런 고리가 이제는 실질적으로 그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요 전문성이 뭐예요?
진짜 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칠 절, 삼십일 절, 삼십오 절 이거 중요한 거거든요. 내가 내 법을 네 마음에다가 기록을 하겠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옮겨 넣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적 서밋이 되면은 정말로 이 참 하나님하고 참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가 그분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나와 이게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성령으로 태어난 것처럼 이 사-, 육신이 태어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으로 태어나도록 요게 연결고리가 새로운 언약, 영원한 언약이라고요. 자, 이게 되어져야 하나님은 이때부터 여러분에게 기능도 경제도 축복을 하셔가지고 이제 문화 서밋이 되도록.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정말 여러분의 후대들이 실컷 성공해놓고 후대들 무너져 버려가지고 암흑시대 오는 것처럼요. 이제는 여러분들의 후대들이 올바른 복음 가지고 시대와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이런 영적인 최고의 어, 지도자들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부모님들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후대들이 세상의 최고의 top remnant가 되는 이런 축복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전문, 복음의 전문성 가지고 여러분의 어, 자손의 천대만대 영원으로 이어지는 미래가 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런 빛을 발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목동을 하더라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그 깊은 은혜 속에 들어가 가지고 영적인 비밀을 깨달아 시대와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일에 귀중하게 쓰임받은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최고의 전문성, 그것 가지고 전문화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자손의 천대만대 영원으로 이 축복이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영원으로 축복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하나님과 사람이 소통할 수 있는 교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일본 땅 오사카 고베 위에, 대한민국 서울과 경기도 안양, 또 경주와 부산 위에, 태어난 조국 중국 대한민국 일본국 위에, 전 세계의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그 가족 자녀들 위에, 우리가 선교할 미국, 유럽, 중국, 홍콩 땅 위에, 우리 렘넌트와 남편과 성도의 모든 사업장 위에, 우리 해외에 나가 있는 렘넌트들, 또 학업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의 머리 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과 평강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